피터 모린 이십 세기에 살다 간 예언자, 하양인에서 펴냈습니다. 저자는 미국에서 교수로 활동했으며 현재 구약 성경의 탈출기와 예언서 관련한 주석 시리즈를 쓰고 있습니다. 피터 모린은 카톨릭 일꾼 공동체를 설립했던 인물로 국내에서 그의 생애를 온전히 다룬 책은 처음 번역했습니다. 피터 모린의 어린 시절과 청년기의 활동은 물론 가난한 사람들과 함께 환대와 정의와 평화를 나눈 일상을 말합니다. 그는 뉴욕 유니온 광장 한복판에서 하느님의 정의를 알렸으며 타인에게 온화하고 섬세했던 인물이었습니다. 피터 모린이 말한 선하기가 수월한 세상을 위해 그의 참된 일생을 이야기합니다.